중국어는 섹시해. 왜 섹시한지 알아요? 처음 들으니까 모르겠죠. <laughs> 여기 보죠? 여기 보면 빛색자 보여요? 빛색자? 너무 조그매서 안 보이나요? 얘는 뭐예요? 볼시. 그죠? 아, 뭐 중국어로 나오잖아요. 막 시 하고 그 다음에 얘는요? 지혜. 풀 해자잖아요. 한자의 그 본 쐐을 <laughs> 쐐이잖아요. 어떻게 해요? 한자의 본 쐐을 본다고 해도 좋고 보여준다고 해도 좋고 보고 풀어버리고 풀어 헤쳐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섹시해요. 섹시해. 이름 내가 줬다고 모르죠? 이름 제가 줬어요. 네, 그래서 한자는 섹시해 이제 시작합니다. 이 강의를 다 들으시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면 뇌가 섹시해져요. 아, 여기 있는 분은 이미 섹시하잖아요. 이미 지긋하게 듣지 않았어요? 아, 네. 그래서 내가 섹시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 오늘의 그 주제는 이거예요. 손숫자. 손숫자를 옆에다 쓸 때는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지요. 그렇죠? 이건 뭐라 그래요? 제방변이라고 그래요. 또 없어 보이게 손수 막 이러지 말고 어떻게 해요? 제방변. 왜 뭐 그냥 처음 보면 손수라고 해도 돼요. 근데 뭐예요? 제방변. 있어 보이잖아요. 제방변을 옆에 쓰고 뭐 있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거다. 그렇죠? 이거는 이거다. 먼저 그 인식을 해야 돼요. 그렇죠? 제가 이 며칠간 3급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이거 제가 촬영할 때 3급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 많이 왔거든요. 그분들은 막 이 한자의 세계에 막 빠졌어요. 막 너무 신기한 거야. 이 세계를 모르다가. 근데 우리는 5급 하시는 분들이 지금 5급 하시는 분들이 오셨으니 뭐 이제 지그재그 아유 저 소리 또 하냐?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제가 설명 안 할 테니까 그냥 말을 해주세요. 알았죠? 알죠? 이미 내가 섹시하신 분들만 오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귀에 막 딱지가 박힐 정도로 저기 뭐죠? 앉을 정도로 들었잖아요. 그죠? 좋아요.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뭐죠? 나 뭐예요? 뭐 가지고 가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들다 뭐 할 때 이거 썼던 거잖아요. 근데 이 글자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생각 안 해봤잖아요. 그죠? 요 위에 뭐 있어요? 합할 합이 있지 않아요? 그렇죠. 이것도 왜 제가 왜 얘기하면 여기다 나리에 쓰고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아. 안 그럴 것 같아서 그렇게 쓴 적 없어요? 없구나. <laughs> 5급이니까. 우리는 5급이니까. 그쵸? <laughs> 그래서 합할 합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손이 있잖아요. 우리가 뭘 들을 때는 꼭 이런 모양은 아니지만 두 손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런 것 같지 않아요? 프린트 하나 들 때도 한 손으로만 이렇게 들 수도 있지만 보통 두 손으로 이렇게 들고 뭘 들어도 이렇게 보통 책도 두 손으로 이렇게 받고 이렇게 보면 두 손으로 뭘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손을 두 개를 합해서 뭘 든다 이래갖고 합할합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가 더 쉽잖아요. 그렇죠. 요렇게. 그쵸? 네, 요렇게 아무래도. 그쵸? 얘는 뭐예요? 들다도 되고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신발끈 매야 되는데 야 이거 잠깐 들고 있어. 그래도 니 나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커피를 들고 내가 놀 데가 없으면 그쵸? 네, 그래서 들고 있다 할 때도 쓸 수 있고 그쵸? 가지고 가다 할 때 맨날 썼었잖아요. 나줘 이런 거 할 때 썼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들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나출래 뭐예요?
아, 진짜 저분 끌어내요. <laughs> 지금 5급짜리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어떻게 해요? <laughs> 그치, 어떻게 해요? 봐보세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봐봐. 이렇게 두 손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뭐예요? 꼭 두 손으로 꺼낼 필요는 없는 거지만 꺼내다죠. 꺼내다. 커봐야 책도 안 꺼내고 <laughs> 어떻게 해요? 拿出来 꺼내다. 그러니까 얘를 들다로 하면 안 돼요. 拿出来로 머릿속에 다시 한번 묶어서 뭐로 외워요? 꺼내다로 한번 외우는 거예요. 대신 원리는 어떻게 해요? 들어서 바깥으로 빼내니까, 出来 하니까 그렇게 한번 외우고 그 다음에 아예 얘를 그냥 세팅을 시키는 거죠. 어떻게 해요? 꺼내다로. 拿出来. 그렇죠. 그 다음에 얘 보면 뭐 떠오르는 한자 없어요? 아, 벌써 써놨구나. <laughs> 손. 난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 진짜 사진 못 써. 아, 이것도 처음에는 보고 엄청 소름 끼쳤었어요. 이 원래 이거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시사에서 그 차장님이 이거 이미지를 다 찾아주거든요. 제가 어떤 이미지를 다 찾아달라 그러면 그 이미지를 시사 차장님이 찾아요. 그럼 그 찾은 이미지에서 제가 다시 찾은 다음에 그걸 다시 다운받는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업이 많이 가는 거예요, 시간이. 근데 진짜 뱀을 찾아놓은 거예요. 뱀이 막 꿈틀꿈틀하고 있는 이런 사진을 막 찾아갖고 막, 아, 나 그날 밤에 경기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얘는 그림으로 쓰기로. 근데 끔찍해, 지금. <laughs> 어쨌든 이게 뭐예요? 뱀을 어떻게 해요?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잡을 파. 어떻게 해요? 잡을 파자예요. 우리가 왜 이거 뭘로 많이 썼어요? 뭐뭐를 할 때, 그쵸? 뭐죠? 장 선생님이 책을 가져갔다 이런 거 할 때 있잖아요. 책을 할 때 把书 이런 식으로 썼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어차피 얘 뜻이 뭐예요? 잡을 파예요. 어차피 얘 들어가면 파 발음이 많이 나잖아요. 그쵸? 파 아니면, 그쵸? 중국어는 파 이렇게 하지만, 그쵸? 잡을 파예요. 그러니까 뭔가 잡는 거랑 상관이 있겠죠. 그럼 요거 들어간 한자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우리 5급이잖아요. <laughs> 딱 뭐, 그렇죠. 이렇게 나와야죠. 어떻게 해요? 把握. 그렇죠. 그럼 把握는 한자로 뭐예요? 파악하다죠. 얘 한자가 뭔데요? 얘 한자가 뭔데요? 이 사람 5급 맞아요? <laughs> 이렇게 대답을 못해. <laughs> 어? 얘가 한자가 뭔데요? 집옥이잖아요. 그쵸? 집 꽉 잡고 있지 않아요? 본인 자기네 집 꽉 잡고, 우리 집은 내가 꽉 잡고 있어. 이렇게 외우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 집은 내가 꽉 잡고 있어. 그럼 얘까지 같이 외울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우리 집은 내가 꽉 잡고 있지. 손으로 꽉 잡고 있지. 그쵸? 쥘악이에요. 그러니까 파악이라고 써있죠. 파악. 파악은 당연히 우리말처럼 뭔가를 파악하는 거. 우리가 왜 어떤 내용이든 뭐에 대해서 잘 빠삭하게 알고 있는 건 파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 너 그거 자신 있어 할 때도 써요. 有把握 이렇게 해요. 왜냐면 내가 그에 대해서 빠삭하게 잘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신념이 뭔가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 이런 말로도 써요. 그래서 어쨌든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당연히 얘는 뭐예요? 얘도 쥐고 얘도 잡는 데죠. 잡을 파, 쥘, 악이면 당연히 꽉 잡는 거랑 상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야, 너 이 기회를 잘 잡아야 돼 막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你要把握好这次机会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기회 같은 걸 잡는 거에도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요. 얘. 얘는 뭐예요? 그렇죠. 악수죠. 별거 아니죠. 그렇죠. 어떻게 해요? 握手. 어떻게 해요? 握手. 그렇죠. 여기도 손 들어가 있고 여기도 손 들어가 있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제방변이 들어가 있는 거는 뭐의 확률이 많아요? 동사일 확률이 높아요. 손으로 뭔가를 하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손으로 치고 손으로 뭘 하고 하여튼 손으로 뭘 하니까. 그렇죠? 손으로 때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모르는 단어가 공부하다 5급 시험 보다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떻게 해요? 아이씨, 뭐 동사인가 보다 이렇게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뜻이지 않을까? 손으로 뭘 한다는 뜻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악수는 뭐예요? 握手. 그렇죠. 악수하다죠. 그렇죠? 그 다음에요. 얘. 얘는 뭐예요? 얘 손바닥 장. 손바닥 장이에요. 손바닥 장. 손바닥 장이란 말도 있는 거 아시죠? 네, 손바닥 장이에요. 손바닥 장. 그래서 손바닥 이게 다섯 손가락 쫙 핀 손 같대요. 그렇게 안 생겼어요? 안 생겼었는데 왜 그렇게 끄덕거리고 그래요? <laughs> 안 생겼잖아. <laughs> 근데 그렇대요. 어쨌든 그렇대요. 손가락 5개 이렇게 한 손이래요. 어쨌든 손바닥 장이에요. 네, 그래서 장악이죠. 중국어로 어떻게 읽어요? 掌握. 어떻게 해요? 掌握. 장악하다니까 당연히 어떤 걸 쓰겠어요? 우리가 왜 권력을 장악하다 할 때 그런 것처럼 쓰겠죠. 그죠? 근데 중국말에서 우리가 장악하다라는 말을 사극이나 볼 때나 쓰겠지 뭐 우리가 살면서 장악이란 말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중국말을 보면 장악이란 단어가 되게 많이 나와요. 왜 그럴까요? 그게 그 권력을 장악하다 말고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중국어를 掌握好 뭐 이러면 뭘까요? 마스터하는 거예요. 마스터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걸 눈치껏 해석해줘야 돼요. 중국어를 장악할 거야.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촌스럽게. 그렇죠? 그래서 약간 마스터하다. 아까처럼 뭔가 파악하다. 파악을 잘 파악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숙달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숙달되다. 결국에는 마스터하는 건 숙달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스터하다. 마스터하는 건 뭐야? 숙달되는 거니까 숙달되다. 뭘 되게 잘하는 거. 네, 그런 거에 많이 쓰죠. 그 다음에요. 얘. 얘 뭐예요? 선인장이죠. 이 선인장이 되게 넓적하지 않아요? 선인장이 제가 넓적한 것만 이렇게 모아놨는데 신선의 손처럼 생겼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신선 손바닥처럼? 우리 신선 다 본 적 있잖아요. 집이 그쪽 아니에요? 산 쪽? 산에 사시는 분들 아니에요? 그쵸? 그 본인 손바닥 보면 알잖아요. 그쵸? 신선 손바닥은 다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쵸? 네, 그래서 선인장 볼게요. 이렇게 써요. 일단 선인이 뭐예요? 신선. 그쵸? 봐보세요. 산에 사는 사람. 단순해요. 뭐라고요? 산에 사는 사람. 우리. 그렇죠. 그 금도끼, 은도끼 던지면 막 나오는 할아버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신선 어떻게 해요? 仙人. 그래서 어떻게 해요? 仙人. 그쵸? 선인. 그 다음에 얘가 장이에요. 장. 아, 신선의 손바닥은 어떻게 생겼어요? <laughs> 저렇게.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중국어 잘하려면 그렇게 믿어야 돼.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신선의 손바닥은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서 선인장은 어떻게 해요? 仙人掌. 이렇게 되지요.
그 다음에요. 얘는 뭐예요? 얘? 곰. 곰이 뭔데요? 熊. 그쵸? 팬더는 뭔데요? 요즘 판다라고 그러죠. 판다. 뭘 팔아? 판다. <laughs> 어떻게 해요? 熊猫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얘가 뭐예요? 곰웅. 猫가 뭐예요? 고양이. 고양이처럼 생긴 곰. 그래서 熊猫 했단 말이에요. 그죠? 팬다요. 얘는 곰이고 곰웅이고, 그쵸? 얘는 손바닥이니까 뭐겠어요? 곰발바닥. 곰발바닥 이거 알죠? 개발바닥, 곰발바닥. 그쵸? <laughs> 곰발바닥. 근데 이거가 요거만 보면 뭐예요? 우리가 왜 能, 뭐뭐 할 수 있다 중국에서 징하게 많이 넣는 거 있잖아요. 이 能이 능력할 때도 쓰죠. 여기다가 힘력자만 쓰면 뭐예요? 能力 해서 힘, 능력이 됐었어요. 그쵸? 근데 이게 원래 곰이었대요. 이 글자가. 원래 이 글자가 곰이었어요. 그리고 요 밑에 이거는 뭐예요? 불이 지글지글 다 알잖아요. 어떻게 해요? 지글지글 지글지글. 그쵸? 이렇게 생각하세요. 곰이 불 위에서 재주를 부리는구나. <laughs> 어떻게 해요? 곰이 불 위에서 재주를 부리는구나. 그러니까 능력 있죠. 능력 있지 않아요? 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어쨌든 곰이에요. 그러면 熊 하면 되고 애기 곰은 뭐 너무 귀여워 이런 거 하면 애기 곰 어떻게 할래요? 小熊 하면 되죠. 작을 소자 써갖고 어떻게 해요? 小熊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곰발바닥은 뭐예요? 熊掌. 그렇죠. 곰발바닥 뭐 이런 것도 몸에 좋아서 많이 먹고 그러지 않나요? 아닌가요? 그 다음에 <laughs> 얘는 뭐예요? 鼓掌. 어떻게 해요? 鼓掌. 얘는 뭐예요? 얘는 뭐고? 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도요. 얘도 나뭇가지 든 손이에요. 네, 회초리 같은 거 든 나뭇가지 든 손이에요. 얘. 그 다음에 얘 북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북처럼. 별로 그런 표정 같지 않아요. <laughs> 북처럼 생긴 것 같다는 인정하지 않는 표정이에요. 그쵸? 이게 북의 동그란 부분이고요. 여기가 장신구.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북, 왜 북이 밑에 이렇게 받침대 있고 이렇게 세워져 있는 북 있잖아요. 높은 데 있는 북들 보면 이렇게 밑에 받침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북이 왜 우리가 이렇게 장구 치는 북만 생각하면 안 돼요. 럭셔리하게 멋있게 있다고 이렇게 세워져 있는 북도 있어요. 그리고 전쟁 같은 거 할 때 보면, 삼국지 같은 거 할 때 보면 그 막 북 있잖아요. 이렇게 세워져 이렇게 딱 이런 북이죠. 세워져 있는 북을 막 그 뭐죠? 병사가 막 치잖아요. 왜 칠까요? 여기 지금 막대기로 때리고 있잖아요. 딱 그걸 상상하면 돼요. 삼국지 같은 데서 보면 전쟁할 때 북 있으면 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막 둥둥둥둥둥둥 막 하잖아요. 그거 왜 친다고 생각해요?
그거 왜 쳐요? 네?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왜냐면 얼마나 전쟁이 무섭겠어요. 상대방을 죽이는 거 아니면 내가 죽는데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 해야지 그 와 이러고 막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막 막대기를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 북이에요. 네, 그래서 북이에요. 북, 북. 네, 북고자예요. 그 다음에 얘는요. 손바닥 장이에요. 그럼 얘가 북이란 뜻도 있지만 북을 막 이렇게 때리는 것도 있지만 얘는 격려하는 것도 돼요. 왜 그럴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쟁할 때 와 이렇게 하게끔 격려를 하고 고무시켜가지고 쫙 나가게 해주잖아요. 우리가 격려할 때는 그 사람이 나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을 격려해갖고 쫙 나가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격려하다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박수를 치는 건 남을 격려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수현 씨 여기 나와서 중국 노래 하나 불러와봐요. 우리가 막 이렇게 하는 거 뭐예요? 아우 열심히 잘하라고 막 격려하고 막 고무시켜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국 애들이 보면 박수 치다란 말을 보통 鼓掌 이렇게 해요. 박수를 치는 이유가 뭐냐면 격려를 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힘을 북돋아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박수 치다 어떻게 해요? 鼓掌, 또 박수 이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어떻게 해요? 鼓掌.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맞아요. 가리킬지라고 한 거 너무 잘했어요. 지금 딱 가리키고 있지 않아요? 머릿속에 이거 나름 어저께 밤에 한참 고민했어요. 이 손가락하고 이 가리키는 거를 어떻게 한자로 이어버리지? <laughs> 그냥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가리키고 있게. 그래서 얘는 뭐죠? 손가락도 돼요. 손가락 아니면 뭘로 가리켜요? 여기로 가리킬 거예요? 이렇게 가리킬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손가락도 되는 거예요. 손가락 얘로 가리키니까. 원래 얘부터 시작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가리키니까 가리킬 지도 나온 거죠. 같이요. 손가락과 어떻게 해요? 가리킬 지까지. 그렇죠? 그러면 手指 하면 뭐겠어요? 손가락이겠죠. 뭐. 그렇죠? 어떻게 해요? 手指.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얘요. 얘는 뭐예요?
지도하다.
그죠? 지도지요. 어떻게 해요? 지도. 이렇게 피고 보는 지도? <laughs> 그죠? 이끌어주는 거죠. 왜요? 이끌어줄 때는 어때요? 선생님이 중국어 우리 6급을 이제 공부하셔야죠. 6급을 가리키면서 어떻게 하고요? 우리 6급으로 갑시다. <laughs> 이끌어주잖아요. 어떻게 해요? 우리 6급으로 갑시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며칠 있으면 5급 시험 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6급으로 갑시다. 라고 방향 가리키면서 이쪽 방향으로 갑시다. 이렇게 가리키잖아요. 그게 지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아유 왜 얘를 가제자로 바꿨나 모르겠어요. 그냥 원래대로 썼으면 이게 원래 길도자였거든요. 길도자. 그리고 이거 뭐랑 상관 있어요? 손. 그렇죠? 그래서 야 이쪽 길로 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 끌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쪽 길 아니야. 이쪽 길로 가. 이런 모습이었는데 얘를 이렇게 바꾼 거야. 그쵸? 이거를 알았으면 더 쉬웠을 텐데, 그죠? 알아서 하세요. 어떻게 외우든. <laughs> 그래서 지도예요. 이끌도. 가르칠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끌도. 그래서 지도하다 어떻게 해요? 指导. 어떻게 해요? 指导. 그럼 여기서 잠깐. 가이드는 뭐예요? 가이드.
가이드?
그렇죠. 이분 5급 아니신가 봐. <laughs> 어떻게 해요? 네, 가이드는 뭐예요? 가이드는? 네, 导游. 왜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요? 이 길로 가, 이끌 도라 그랬죠. 손으로 잡아 당기고 있다 그랬죠. 이게 수영할 때도 나오지만 어디 할 때도 나와요? 旅游, 여행할 때도 나오잖아요. 여행을 이끌어주는 사람이니까 누구예요? 가이드죠. 그래서 어떻게 외워요? 가이드. 어떻게 해요? 가이드. 어떻게 해요? 가이드. 외운 다음에 중국어로 하면 어떻게 돼요? 导游. 어떻게 해요? 导游. 이렇게 되죠. 좋아요. 그러면은 얘는 뭔 뜻이겠어요? 왜요?
연기를 가르.
그렇죠. 역시 5급이라 달라요. 그렇죠? 뭐예요? 이거는 연기하다 할 때, 공연하다 할 때 그 나오는 거 연자예요. 그렇죠? 연기를 이끌어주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공연을 이끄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뭐예요? 감독. 그죠? 축구 감독 이런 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导演. 어떻게 해요? 导演. 그렇죠. 그 다음에요. 얘는 뭔가요? 얘도 징하게 많이 나오는데 중국어 공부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领导. 领导来了. 뭔 소리예요?
사장.
사장일 수도 있고 어쨌든 우두머리예요. 왜요? 왜요? 왜 우두머리예요? 얘가 나오면?
가운데 이끌고 우리 머리.
<laughs> 그런 해석은 어디서 배우셨죠? 저 그런 말이 한 적이 없는데요. <laughs> 볼게요. 얘가 들어가면 뭐예요? 령일 확률이 높아요. 령, 령이죠. 그쵸? 영이나. 그쵸? 예. 그리고 여기 머리잖아요. 머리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머리, 우두머리 대가리에서, 그쵸? 이끌 영이에요. 이것도 이끌어주는 거랑 상관이 있어요. 네, 왜냐면 우두머리가 이끌고 나가잖아요. 팀을 끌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팀장이든 리더든 지도자든 어쨌든 우두머리죠. 그렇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사장님도 막 领导라고 하고 막 领导 되게 많이 쓰죠. 그래서 뭐예요? 얘는 领导, 지도자, 뭐 리더, 뭐 이런 정도 사장님, CEO 다 되죠. 네. 그 다음에 얘. 얘는 뭔가요? 얘는 뭐예요?
지휘하다.
지휘하다. 그렇죠. 이분은 3급에서 올라오신 거 맞죠? <laughs> 어떻게 해요? 지휘하다. 그렇죠. 지휘하다. 예, 지휘라는 한자인데 얘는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얘는? 손으로. 얘는 뭔데요? 예? 그러면 얘 다 합치면요?
후이.
<laughs> 얘요. 아니요. 다 넘어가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laughs> 왜 이러시죠? 넘어가려고 하시지 말고 정확하게요. 얘. 얘랑 얘랑 합친 건 뭔데요?
발휘하다도 그것은.
아니, 그거 말고 넘어가시지 말라고 하시니까요. <laughs> 정확하게. 그죠? 군사군이에요. 군인 할 때 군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군인도 그 차가 있는 거 알아요?
탱크 있잖아요, 탱크. <laughs> 옛날에 뭐 좋아요. 그냥 탱크고, 그 다음에 저 삼국지 같은 데 보면은 차 끌고 다니는 거 못 봤어요? <laughs> 지금 너무 이해가 안 가. 삼국지 무슨 차가, 삼국지 보면 예를 들어 만약에 바람이 동풍으로 분다. 그러면 이쪽에서 저 바람이 동풍으로 불고 있으면 그 바람을 이용해 갖고 막 그 뭐죠? 화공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지렛대 같은 그 차같이 생긴 차에 왜냐면 바퀴가 안 달리면 그 지렛대를 어떻게 옮겨요? 차인데 바퀴가 달린 차가 있어요. 그 외에는 지렛대가 돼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틱 던지면 상대방 거기 성에다가 떨어뜨리면 거기서 막 불나고 난리 나잖아요. 그게 차 아니에요? 그쵸? 탱크도 차고, 그쵸? 군대가 사람만 갖고는 갈 수가 없어요. 아니면 말이 있든가. 말이 또 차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게 군대는 그게 다 그게 한 팀인 거예요. 그리고 군대를 뭐 예를 들어서 몇천 명을 한 군데라 다 조가 있잖아요. 오뜨기 부대, 그쵸? 빨치산 부대, 뭐 이런 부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쉽게 있잖아요. 차를 하나 놓고 팀을 짠 군대라고 생각하세요. 한 조를 짠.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건요. 그냥 외우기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차는 어쨌든 탱크는 하나 있어야 돼. 어떻게 해요? 탱크는 하나 있어야 돼. 그쵸? 탱크 하나 놓고 뭐 예를 들어서 10명이면 10명 아니면 100명이면 100명으로 딱 조를 짜. 군대를 짜. 이렇게 생각하세요. 얘가 군사군이에요. 그쵸? 그럼 좋아요. 이 군사를 앞에 최고 장군이 앞에서 전진하라, 뭐 돌진하라, 뭐 그쵸? 퇴각하는 놈은 죽는다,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그런 걸 손으로 지휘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죠? 전쟁터가 보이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전쟁터가. 그렇죠. 예, 그래서 지휘하다. 어떻게 해요? 指挥. 어떻게 해요? 指挥. 그렇죠. 그 다음에요. 예, 그럼 얘가 뭐겠어요? 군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발음 어떻게 해요? 军人. 어떻게 해요? 军人 이렇게 되죠. 왜냐면 은근 이거 군자 모르는 사람 많아요. 예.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군사. 우리말랑 똑같아요. 어떻게 해요? 军事. 어떻게 해요? 军事. 그러나 이걸 제가 안 가르쳐주면 군사란 말을 막 쓴다고 생각하겠어요? 결국에는 언어는 경험을 통해서 자기 거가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요? 军事. 그렇지요. 그 다음에 얘는 뭐겠어요?
근데
그쵸? 얘는 왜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는 도대체 왜 이렇게 생겼고 얘는 도대체 무슨 자인데요? 알려주세요.
좀
그러니까 뭔데? 왜 이렇게 생겼는데요? 말을 해주세요.
사람이
네. 네. 아니, 맞아요. <laughs> 근데 행동의 액션이 더 크시네요. <laughs> 그래요? 언덕 위에 사람이 떼거지로 있어요. 어떻게 해요? 언덕 위에 옛날에는 별로 이렇게 생각해보면 내가 옛날로 태어났다고 생각해봐봐요. 보면 뭐가 있어? 다 언덕배기지. <laughs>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언덕이 많아요. 한자에. 그렇죠? 언덕 위에 사람이 떼거지로 있어요. 무리대. 그렇죠? 그래서 줄 서할 때도 어떻게 썼어요? 排队. 왜 그렇게 써요? 사람이 많은 걸 이 排 이 排 이렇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세우니까, 줄을 세우니까 줄 서다가 排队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군대. 어쨌든 군대도 사람 떼거지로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军队. 어떻게 해요? 军队. 그렇죠.
그 다음에 얘. 얘는 뭐겠어요? 뭐 너무 쉽죠, 뭐. 그쵸? 얘는 발자, 필발자를 이렇게 쓰죠. 그쵸? 네, 필발자, 이것도 은근 쓰려면 생각 안 나요. 그냥 이렇게 어떤 꼬맹이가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그걸 잘 안 해줘서 사자를 먼저 써요. <laughs> 저 꼬맹이들한테 배워요. 꼬맹이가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은근 있잖아요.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여기서 뭘 못 잡아. 아, 뭐 어떤 사람은 버두자 써놓기도 하고 막 희한하게 막 써놔요. 막 동력동처럼 쓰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요. 왜냐면 여기 앞부분이 이렇게 생긴 한자가 거의 없어요. 못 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꼬맹이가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걔를 사자를 먼저 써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사자를 쓰고 쓴다는 거예요. 사자를 쓰고 손 하나 쓰고 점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고 뭔가 자기만의 방법을 만드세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벗우자를 쓰고요. 여기까지는 벙이어 할 때의 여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올려치고 찍어요. 물론 획수는 틀려요. <laughs> 어떻게 해요? 정 생각이 안 났어. 왜냐면 4급, 5급에 저기가 있잖아요. 한자로 쓰는 부분이 있잖아요. 한자로 쓸 때 이거 한자 생각 안 나면 미쳐요. 미쳐요. 똥자도 생각 안 나요. 동력동 할 때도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해요? 자기가 더 편한 걸 외우세요. 사자를 먼저 써요. 하고 외우든가. 아, 그래요? 그죠. 꼬맹이들이 그 소리 많이 했어요. 사자를 먼저 써요. 예, 꼬맹이들은 이런 것도 재밌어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우리가 왜 하오 이거 있잖아요. 묵이네요. <laughs> 도토리 묵이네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묵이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딱 보고 그러네, 묵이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이런 것도 생각 안 나갖고 못 쓰지 말고 전화번호 막 이런 거 쓰고 싶은데 못 쓰지 말고 묵을 쓰세요. 묵을. <laughs> 그죠? 그래서 꼬맹이들한테 배운 건데 어쨌든 사를 쓰시든가 아니면 뭐예요? 버두자를 쓴 다음에 올려치고 찍어. 어떻게 해요? 버두자를 쓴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올려치고 찍어. 이렇게 해요. 그렇게 외우시든가. 그래서 어쨌든 발휘하다지. 어떻게 해요? 파호이. 어떻게 해요? 파호이. 그렇지요. 끝났어요. 중국어는 섹시해. 아, 사실은 이거 있잖아요. 안 끝났어요. 아직도 많아요. 근데 머리 쥐날까봐. <laughs> 머리 막 쥐날까봐 자른 거예요. 중간에서 잠깐 쉬고 머리 마사지하고 계속됩니다. <laughs>